하나님 말씀 함께 받겠습니다. 느헤미야 11장 1절에서 3절 말씀, 우리 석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느헤미야 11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으로 자원하여 섬깁시다라는 제목으로 오늘은 총회 때문에 간단하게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느헤미야 11장 1절에서 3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화면에 띄워주시고요. 느헤미야 11장 1절에서 3절까지 합독해서 읽습니다. 시작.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10분의 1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그 10분의 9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 이스라엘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솔로몬의 신하들의 자손은 유다 여러 성읍에서 각각 자기 성읍 자기 기업에 거주하였느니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그 지방의 지도자들은 이러하니. 아멘. 네, 늘 찬양 참 은혜로웠지만 오늘도 탁월한 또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또 총회와 관련된 <laughs> 같이 또 어떤 묵상해 볼 가사들이 참 찬양 가운데 많이 녹아져 있었던 것 같아요. 말씀 나누기 전에 또 이따 광고 때도 밴드에도 올라왔고 순장을 통해서 또 연락 받았겠지만 또 이따가 또 나오겠지만 우리 이제 11월 다음 주까지 예정되는 행사가 있어요. 올해 마지막 힐링 페스티벌이 오늘 이제 오후 3시에 우리 총회한 이후에 분당에서 했는데, 특별히 젊은 우리 여성 기타 치시고 길거리에서 포항에서 버스킹 찬양으로 이렇게 또 많은 은혜 끼치시고 또 유명하신 분이신데 우리 임선주 찬양 사역자 오셔서 또 간증이랑 찬양이랑 함께하는 올해 마지막 힐링 페스티벌 있습니다. 또 총회 마치는 대로 같이 우리 순원들이랑 또 임원들 또 순장들 같이 참여해서 은혜 받는 시간 좀 좋겠고요. 동일하게 월요일과 화요일 또 오랜만에, 그렇죠? 오랜만에 열리는 부흥회로 알고 있는데 정교인 대상으로 하는 우리 부흥회에 또 함께 참석해서 남은 한 해 또 새롭게 맞이할 새해 또 아직 남았지만 연말을 잘 마무리하고 새해를 또 앞두고 있는 시점에 또 말씀으로 또 새롭게 은혜 받고 출발할 수 있는 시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경제학 용어 중에 파레토의 법칙이라는 그런 법칙을 한 번씩 들어봤을 줄로 알아요. 쉽게 말하면 20대 80의 법칙이라는 건데 어느 공동체나 어느 조직이건 간에 그 공동체, 그 조직을 이끌어가는 사람이 비율이 얼마일까요? 20대 80 중에 네, 20이라는 거예요. 앞에 늘 소수의 사람들이 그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그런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이런 원리가 교회 공동체에도 비슷하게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대다수의 또 연말에서 일꾼들을 찾고 주님께서도 그쵸? 추수할 것이 많다고 그러면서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달라고 하는데 늘 반복되는 문제, 그 사람이 그 사람이고 섬기는 사람이 늘 똑같은 그런 상황 가운데 맴돌 때가 많다는 겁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그렇지만 하나님의 공동체, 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세우기 원하시는 공동체 모습은 파레토의 법칙을 깨는 그런 모습이 한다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느헤미야서는 하나님의 공동체가 어떻게 세워져 가는가를 잘 보여주는 그런 좋은 성경이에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50일 만에 황폐했던 예루살렘 성벽이 재건이 되는 그 역사가 느헤미야서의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 일들이 어떻게 이루어졌어요? 처음에는 나와는 무관하게 여겨졌던, 그렇죠? 한 1.5세쯤 돼서 내 처지와 내 상황과는 별로 크게 상관이 없을 것처럼 여겨졌던, 별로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느헤미야라는 그 이방 땅의 수산궁에 있던 고위 관리직에 있던 느헤미야 귀에 들려온 그 소식이 느헤미야 마음 가운데 자기의 문제로 여겨지고 그것을 가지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비전을 주시고 그 비전과 그 마음을 공동체 함께 나눴을 때 3장에 보니까 핵심적인 반복되는 표현이 하나 나와요. 바로 그 다음은 그 다음이라는 그 반복되는 표현으로 수많은 사람들의 명단이 쭉 나오면서 그 사람들이 이 일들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수많은, 그렇죠? 수문을 만들고 어문을 만들고 또 마문을 만들고 각자의 할 수 있는 만큼의 역량들을 감당하면서 그 다음은 그 다음은 그 다음은 또 대적들의 방해도 불구하고 한 손에는 칼을 차고 한 손에는 또 쟁기를 들면서 협력하여서 이 하나님의 성벽을 재건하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동체가 또 느헤미야를 통하여서 황폐했던 예루살렘 성벽이 재건이 되는 역사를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8장부터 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외적인 회복 이후에 영적으로 학사 에스라의 말씀을 통해서 회복이 일어나고 그들 가운데 회개와 또 부흥의 물길이 일어나니까 그들 안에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지 못한 회개와 또 바르게 살겠다라는 결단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이방인과 절교하고 또 언약을 지키기로 맹세하면서 그런 명단이 쭉 나온 다음에 오늘 우리가 읽어보는 11장에 또 하나의 과업이 남아있는 하나의 과업이 소개가 됩니다.
그게 뭡니까? 예루살렘 성에 거주할 사람들을 모집하는 일이었어요. 여러분, 성벽은 멋지게 다 완공이 됐는데 그 안에 이 성벽을 지킬 사람들이, 그리고 이 성벽을 관리할 사람들이 필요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일을 하는데 어떻게 하고 있어요? 헌신할 사람들을 모집하게 되는데 1절과 2절을 보면 세 부류로 모집된 사람들이 소개가 됩니다. 먼저 1절에 보면 누가 예루살렘 성에 거주하기로 합니까? 1절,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이 예루살렘 성벽을 지키기로 하는 이 일에, 필요한 일에 가장 먼저 소개되는 이 헌신할 사람들 모집하는 첫 번째 부류의 사람들이 백성의 지도자들이라는 거예요. 이를 바꿔 말하면 솔선수범하는 사람, 가장 이상적이고 바람직한 모습으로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하는 사람들이, 솔선수범하는 백성의 지도자들 같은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모집된 방법이 있는데 또 1절을 보세요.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10분의 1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첫 번째는 솔선수범하는 백성의 지도자를 통해서 예루살렘 성벽을 지키는 일이 이뤄졌다면, 두 번째는 그 백성 중에서 사람들을 모집했는데 제비를 뽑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비 뽑는다는 그 말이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물어보는 관례, 그 관례가, 그 방법이, 전통적인 방법이 제비를 뽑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제비 뽑기를 통해서 사람의 뜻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따르겠다라는 그 결심을 가지고 이 방식을 통해서 예루살렘 성벽을 지키고 관리할 사람들을 뽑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제비 뽑기라는 방법을 하나님의 뜻을 묻기 위해서도 필요했지만 현실적인 이유는 뭐 때문입니까? 필요한 인원만큼 예루살렘 성벽을 지킬 인원들이 많이 부족했기 때문인 겁니다. 그만큼 백성의 지도자일 만큼 지원자가 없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오늘 마지막 소개되는 사람이 있는데 2절에 보니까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럼 상대적으로 보면 적은 수겠지만 이 일에 자원해서 헌신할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자원하다는 이 말이 자발적으로 결정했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원어의 그 뉘앙스를 살려보면 제물을 드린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제물을 드릴 때 사용하는 말이 자원하는 말은 자원하다라는 말인데, 그러니까 내가 자발적으로 이 일에 헌신했다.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나를 제물처럼 바치면서 로마서 12장의 말씀처럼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우리의 삶 전체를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그런 산 제물로 올려드리는 그런 각오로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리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럼 왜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로 결심한 사람들이, 자원하는 사람들이 적었을까요? 예루살렘 성은 크고 넓은데 그 성 안에 사는 사람들이 집도 제대로 지어진 집도 많지 않았고, 또 수도이고 성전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성벽이 재건된 이후에도 끊임없는 외세의 침입과 공격이 끊이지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성벽을 지키기 위해서 남들이 하지 않아도 되는 그 수고를 감당해야 했고 또 대가를 지불해야 하는 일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일들을 하기 위해서 큰 결단이 필요한 일이었다는 겁니다. 그럼 지금 내가 있는 곳에서 정든 곳, 또 수많은 안정된 보장된 것들을 포기하는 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내려놓고 익숙한 것을 떠나야 한다는 부담감과 두려움과 그런 것들이 마음에 남아있었기 때문에 그만큼 위험 부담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럼 모두가 다 이렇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데, 그런데 그 중에 일부는 분명히 자원하는 마음을 가졌다는 거예요. 동일한 이 여건들, 이 환경들 똑같이 고생하는 거 뻔히 알고 똑같이 보장된 것이 없는 것 눈에 보이는데도, 그런데도 하나님을 위해서 자신을 드리고 희생하는 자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이 세 부류의 사람들을 소개한 이후에 어떻게 2절 하반절에 또 이런 말이 나오죠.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다. 10분의 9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면서 그 10분의 9가 예루살렘에 거주를 자원하는 백성의 지도자들과 자원하는 자들과 또 제비 뽑아서 거주해야 돼요. 10분의 1을 축복하는 이 장면으로 오늘 본문이 그려지고 있어요. 왜요? 그만큼 자기가 감당해야 될 그 몫, 그 헌신을, 그 부담을 덜어줬기 때문에 진심으로 또 축복하고 격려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첫 번째로 우리가 특별히 총회를 앞두고 있는 이 시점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 바로 하나님의 역사는 자발적인 섬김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기를 기뻐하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런 사람을 통해서 그가 아무리 능하든지 무능하든지 그의 빈부와 또 유능함에 상관없이 도리를 취하셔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될 수 있다라 말씀하시고, 가장 연약한 자를 통하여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에 친히 다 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그 기쁨을 나누기 원하시고, 자발적으로 헌신하는 자를 통해서 공동체를 든든히 세워가시고 평안하게 이끌어 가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건강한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입니까? 자발적인 헌신이 있는 그런 모습뿐만이 아니라 나를 대신해서 수고해주는 그 사람들을 격려하고 도와주고 같이 세워주는 그런 같은 마음을 가지고 그 짐을 지어나가는 그런 공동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강한 믿음의 공동체인 줄 믿습니다. 그런 건강한 공동체는 자발적으로 헌신하는 사람에 대한 그 감사의 마음에서 나오는 축복과 격려가 함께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이런 세부를 소개한 이후에 3절부터 19절 그리고 좀 더 남은 9절까지 어떤 내용이에요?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로 작정한 지도자들의 그 명단들, 그 조상들과 그 명단들이 쭉 소개가 되어 있어요. 유다와 베냐민 자손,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 성문지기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우리가 잘 듣지도 못한, 딱 한 번 들었을까 말까 읽어도 기억이 잘 나지 않은 그런 무명의 사람들을 성경이 거의 한 장을 통틀어서 이 한 장을 할애해서 기록하고 있는 의도가 있어요. 여러분, 미국의 알링턴 국립묘지에 가보면 거기에 뭐 유명한 케네디 대통령이나 수많은 대통령의 무덤들도 있지만 거기에 한편에 4명의 무명의 용사의 무덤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동원 목사님이 손님들을, 미국에 오신 손님들을 대접하실 때 의도적으로 데려갔던 그 장소가 바로 이 알링턴 국립묘지 안에 4명의 무명의 용사의 그 무덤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온 이 수많은 이름을 잘 모르는, 누군지도 모르는 이 수많은 사람들의 기록처럼 하나님도 우리의 작은 헌신, 작은 수고를 절대 잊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뻐 받으시고 기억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20절에 이 자원하는 사람들, 또 제비 뽑힌 사람들, 스스로 이 일에 헌신한 사람들뿐만 아니라 오늘 20절에 보면 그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은 유다 모든 성읍에 흩어져 각각 자기 기업에 살았고라는 이런 기록이 있어요. 별거 아닌 것 같은 내용이지만 앞에서 수고하는 그 수고하는 헌신자들뿐만 아니라 비록 그들이 예루살렘 성에 거주하기로 결심하지는 않았지만 각기 자기가 속해 있는 일터에서, 가정에서 열심히 일하고 각자의 책임을 다해서 살았다라는 이 모습을 동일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앞선 2주 전에도 한번 이야기했지만 공동체를 섬기는 일이 부디 임원만의 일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성벽을 또 성안을 수비하는 그 일이 앞서서 자발적으로 나서는 사람들, 제비 뽑힌 사람들이 하겠지만, 그러나 각자가 모두 함께 져야 할 역할과 짐이 있다는 것을 우리도 결코 잊지 말아야 할 겁니다. 여러분, 앤드류 머레라는 목사님이 쓴 책 제목 중에 이런 책 제목이 있어요. 헌신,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주신 사명이라는 제목이 있습니다. 오늘 설교를 마무리하면서 오늘 또 공천 후보로 또 지명된 후보뿐만 아니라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든 진솔 청년들 한 명 한 명이 또 임원의 자리든 아니든 하나님께서 우리의 젊음의 때에, 또 젊음의 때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어떤 특정한 순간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원하실 때, 그때 헌신, 어떤 힘 있는 능력 있는 시간이 많은 사람, 어떤 여건이 허락돼 누군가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모든 사람이 해야 할 그 일이라는 것들을 기억하면서, 여러분, 헌신을 요구받는 일이 임원들만의 몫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공통된 사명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특별히 바라기는 우리 공동체 안에 우리 세부리의 사람들처럼 솔선수범하고 또 자원하고 그리고 제비뽑기라는 방식을 통해서 세워졌을 때, 우리가 아까 찬양으로 고백했던 것처럼 주께서 감당할 은혜를 주시고 예수로 사는 인생, 주님이 책임져 주시니 주께 맡깁니다. 내 손에 있는 작은 떡과 물고기 주님께 올려드릴 때 지금 내 상황이 녹록하지 않지만, 쉽지가 않지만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하나님 책임져 주십시오라는 이 믿음의 결단과 헌신으로 나아갈 때에 오늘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 진솔 공동체가, 우리 찬양을 고백했잖아요. 그렇죠? 우리 아까 영민 형제가 또 어제 우리 설교를 준비하면서 우리 찬양팀이 또 기쁨으로 고백했던 이 땅에 또 진솔의 부흥과 회복은 누구로부터 시작됩니까? 바로 나 한 사람, 나로부터 시작된 줄 믿습니다. 그럼 바라기는 내년 이맘때쯤 되었을 때는 이렇게 이야기했으면 좋겠어요. 매번마다 할 사람이 없어서 구걸하듯이 부탁하듯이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힘든 처지에 뽑힌 임원들이 초반에는 고생하고 힘들었지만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를 주셔서 이들의 앞길을 좀 원하는 대로 형통하게 해주시고, 그렇죠? 좀 좋은 일들을 많이 일어나고 더 이상 이 어떤 섬김의 자리가 우리에게 큰 그냥 막연한 부담감이나 하기 싫은 그냥 헌신페이 이런 단어가 아니라 부족하지만 주님, 저라도 저의 작은 이 섬김이라도 받아주십시오. 적은 떡과 물고기 드렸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풍성하게 나눌 수 있는 그런 1년 후가 되기를 기대하고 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이후에 또 있을 총회 가운데 우리 마음을 모아서 기도한 마음으로 참여하시고요. 우리 함께 이 찬양으로 함께 결단하면서 나아갑시다. 주가 일하시네.